정희균 전라북도 교통문화연수원장이 제이십팔 대 대한테니스협회 신임회장에 선출됐습니다. 이날 선거에서 정희균 신임회장은 총 투표수 백팔십구 표 중 백 표를 획득해 제이십육 대 회장을 지낸 주원홍 후보와 제이십칠 대 회장을 지낸 곽용운 후보, 김문일 후보를 누르고 당선됐습니다.
어, 개인적으로 아주 큰 영광이고, 특히 전라북도에는 어, 아직까지 어, 전국 단위 회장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어, 제가 전북의 자존심을 세워준 것 같아서 특히 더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정희균 신임회장은 테니스계 갈등을 봉합하고 화합으로 나아가기 위한 방향으로 삼 대 과제를 제시했습니다.
그동안 이제 대한테니스협회가 어, 재정적으로도 좀 어렵고, 그 다음에 테니스인들이 많이 이렇게 분열돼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제가 이번에 삼 대 과제라고 제시했던 것 중에 하나가 어, 첫 번째 협회 정상화, 그리고 두 번째로 테니스인의 화합, 그리고 그 힘을 바탕으로 해서 대한민국 칠 대 스포츠로 진입하겠다. 이런 세 가지 목표를 제시했습니다.
한편 정희균 신임회장은 대한테니스협회 부회장과 전북테니스협회장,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부의장 등을 역임했습니다. 지금까지 전북에서 강석훈이었습니다.